오늘은 물 맑고 공기 좋기로 소문난 미산면의 표고버섯 농가를 찾았습니다. 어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가워.
지금 표고버섯 수확 중이신 거 맞죠?
예, 예, 지금 표고를 따고 있어요.
아, 버섯들이 굉장히 신선해 보이는데 이곳 미산면이 표고버섯 재배하기에 좋은 환경인가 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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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우선 보시다시피 이 온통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
아,
그리고 해발이 저 대천 시내보다도 약 이백 미터 정도가 높은 고지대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자, 야생 버섯이 자라는 그런 똑같은 환경에서 이 버섯이 지금 자라요.
표고버섯 재배 방식으로는 참나무에 종균을 넣어 기르는 방법과 봉지에 톱밥과 균사를 넣고 배양하는 입봉 방법이 있었는데요. 수확, 포장까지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농부의 손길을 거쳐 키워집니다. 자, 그러면 좋은 표고버섯은 어떤 것인지 좀 알려주시겠어요?
예, 예. 예, 보시면은 여기 지금 가시 벌어지지가 않았죠. 예, 여기 가시 벌어지지 않고, 어, 크기는 약 그 종이컵에, 어, 들어갈 정도 사이즈.
아, 네. 엄청 크네요,
예, 거북이 등처럼 약간 이렇게 갈라져 있죠. 야, 요런, 요런 상태가 가장 좋은 버섯 상태입니다.
와, 표고버섯 향이 정말 예술입니다. 자, 향 좋은 만큼 효능도 엄청날 것 같은데 대표님, 이 효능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예. 예, 예. 표고버섯에는 레티난이라는 그 효소가 있어서 우리가 아, 가장 무서운 병인 암에 대한 저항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, 어, 버섯이고요. 어, 면역 기능을 강화시켜서 특히 어린아이들이라든가 환자들한테 아주 유용한 그런 버섯이 되겠고요. 또 단백질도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체내 면역성을 강화시켜서 또 성인병에도 많은, 어, 효능을 발휘하고 있는 버섯입니다.
제가 방문한 날이 표고버섯 수확 날이었는데요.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죠. 수확을 돕기 위해 두 팔 걷고 나섰습니다. 한창 수확의 기쁨을 느끼다 보니 표고버섯 재배 시설의 규모가 엄청 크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네, 대표님, 이 들어올 때 보니까 비닐하우스들이 굉장히 많던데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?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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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현재 저희들이 약, 어, 사십 동이 넘게 있어요. 그렇게 하고 현재 지금 새로 짓는 것이 약 여덟 동이 짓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현재 그 일 년 동안 생산하는 버섯이 어, 약 이백 톤 정도 어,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저희들이 납품하는 물량은 아, 그거 갖고는 부족해요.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늘려갈 예정입니다. 예정이고.
수확된 표고버섯은 임산물단지 종합유통센터로 옮겨지는데요. 이곳에서 여러 형태로 가공 및 포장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.
예.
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예, 예. 저희 그 보령시에 거주하는 농가와 임, 임업, 저 산에서 어, 여러 가지 이제 버섯이나 이런 걸 생산하는 인가들이 약 오십 농가가 모여서 이천구 년도에 이, 어, 유통센터를 설립을 했습니다. 어, 저희 그 영농조합에서는 어, 친환경 어, 인증을 어, 필요한 그 무농약, 유기농, 지에이피 인증을 받아서 어, 전문적으로 친환경 제품만 어, 생산, 유통을 하는 법인입니다.
이곳에서 생산되는 무농약 표고버섯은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어 전국 각지로 출하되고 있는데요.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매우 좋은 식재료이기 때문에 전국의 많은 학교에 공급되고 있습니다.
현재 약 오십 농가가 어, 생산하는 버섯을 어, 전국 어, 서울 학교급식, 경기도 학교급식을 포함해서 전국 약 삼천 개 학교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연, 어, 양송이를 팔백 톤, 표고버섯은 오백 톤, 기타 버섯은 약 이백 톤을 어, 생산, 어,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.
비옥한 토양과 맑은 물, 신선한 공기까지 천혜의 자연 조건과 농부들의 땀과 정성이 더해져 만든 전국 최고의 표고버섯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 주세요.